여러분 안녕하세요. 맛있게 먹는 모녀 앙팡모녀예요. 네, 오늘은 KFC의 신상, 어제 나온 따끈따끈한 신상이에요. KFC의 캡새 버거라 그래가지고 <laughs> 새우버거인데 롯데리아 새우버거를 저희가 자주 먹었었잖아요. 근데 지금 이렇게 KFC의 새우버거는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한번 맛을 평가해 드릴게요. 가격은 단품 3,800원입니다. 세트는 5,800원입니다. 2,000원 차이나요? 일단 한번 열어볼게요. 그다음에 속을 열어보니까 양상추가 가득 올려져 있고요. 이 위에 소스는 느끼함을 잡아주는 사우전 아일랜드 소스가 가득 들어있네요. 그리고 거기에 새우, 우와, 패티가 도톰하게 들어있고요. 새우버거 패티 속에는 알싸하고 고소한 caper 마요 소스가 들어있습니다. 근데 caper 마요 소스는 조금밖에 안 들어있어가지고 조금 아쉽네요. 한번 이 맛이 다 느껴질지 한번 엄마랑 할머니랑 모시고 한번 3대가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맛있게 먹는 모녀 앙팡모녀예요. 앙팡모녀 할머니, 앙팡모녀 엄마, 앙팡모녀 딸. 우린 다양한 3대 3대.
<laughs> 와, 되게 오랜만에 해가지고 어색하네요.
네.
할머니까지.
엄마가 이걸 자꾸 까먹고 이러시네. <laughs>
이거 한번 잘라서 한번 먹어볼게요.
네.
짜자잔.
우와.
짠.
우와. 와, 할머니 먼저 드세요.
잠깐만요. 이것 좀. 와, 할머니 먼저.
할머니 먼저, 엄마 먼저 한 입 드셔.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짠.
엄마 짠. 짠. 아, 맛은 롯데리아 맛이랑 비슷하네. 아, 밥하는 소리가 나네요. 먹고 밥 먹어야 되겠네 우리. <laughs>
새우버거가 롯데리아보다 조금 더 두툼한 것 같아요. 근데 소스는 비슷하네요.
응, 거의 비슷하네.
똑같은데 완전?
특이하지도 않네.
완전 롯데리아예요. 원래 KFC는 치킨이 유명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새우버거도 겨냥한 이유는 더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 그런 걸까요?
그런 걸까요? 뭘까요? <laughs> 거의 비슷하네.
그냥 똑같은데요?
맛있네. 상추, 양상추가 좀 더 있으면 좋겠다.
씹는 맛이 더 괜찮네?
네.
제일 좋은 거는
지금까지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어땠어요?
오늘 저는 그 야채가 조금 없는 게 조금 아쉬웠는데 그래도 새우버거 패티가 조금 두툼해가지고 새우 먹는 느낌이 나서 좀 좋았어요.
엄마는요?
저는 뭐 별로야. <laughs> 노인네라서 그래요.
<laughs> 저는 그럭저럭 롯데리아하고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저도 패치가 두툼한 게 마음에 들고 양상추가 없는 게 좀 미흡했습니다.
네. 네.
그럭저럭 괜찮았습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안녕.
안녕. <laughs>